교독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, 갈라디아, 갑바도기아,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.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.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. 함께 읽습니다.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. 아멘. 오늘부터 베드로전서 말씀을 묵상합니다. 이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, 우리 아시죠? 예수님의 12 제자 중 하나였고 또 수제자로 여겨진 그 베드로가 본도, 갑바도기아, 갈라디아, 비두니아 뭐 이런 지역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한 서신서입니다. 여기 이제 본도, 갈라디아 뭐 이 지역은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의 뭐 흑해 연안, 뭐 터키의 서부, 뭐 터키의 뭐 중부, 뭐 이런 지역, 갑바도기아, 뭐 비두니아 이런 지역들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. 아, 왜 흩어졌을까? 뭐 터키에 뭐 볼 게 많아서 관광을 가느라고 흩어진 뭐 이런 거 아니죠. 사도행전을 보면 핍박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사람들이 나오는데요. 이들도 비슷한 이유였을 것입니다. 사람은 보통 어딘가에 모여서 한 곳에 정착해서 이 성경이 나오는 그 지역으로 말하면 어떤 성 안에 안전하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, 흩어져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 고통스럽고 참 어려운 그런 선택이 되는데요.
예수 믿는 것 때문에, 뭔지 모르지만 예수 믿는 일 때문에 참 어려운 그런 핍박과 고난 때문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 백성이 된 것입니다. 그런데 말씀을 보면 그렇게 흩어져 사는 곳에서도 고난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6절 보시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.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있는 모습. 그런데요, 이어진 말씀을 보면 놀랍게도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말씀합니다. 6절 말씀이에요. 핍박을 받아 흩어졌고 그 흩어진 곳에서도 시험으로 참 근심할 만한 일들을 만난 사람들, 성도들. 그런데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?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아 흩어졌고 흩어져서도 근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무엇이 이들을 고난 중에도 기뻐하게 했는가? 무엇이 이들의 기쁨이 되는가? 자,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무엇 때문에 이렇게 기뻐할 수 있지? 자, 먼저 7절 말씀을 보면 지금 당하는 이 고난과 시험이 확실한 믿음을 만드는 그런 불로 연단하는 과정임을 말씀합니다. 7절 보실까요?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. 자, 불로 연단하는 과정 아시죠? 금에 섞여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불에 집어넣습니다. 불에 뜨겁게 해서 그 금이 물처럼 이렇게 펄펄 끓게 만들고 거기에서 순도 100%의 금을 만들어가는 거죠. 아주 순도 높은 아주 100%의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 그 뜨거운 불을 통과하는 것처럼 지금 이 성도들이 핍박 때문에 흩어지고 흩어진 곳에서도 고난받고 근심할 만한 일들을 만나게 되는 것. 이게 그 성도들의 믿음을 확실한 믿음, 순도 높은 믿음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합니다. 그러기에 오히려 크게 기뻐할 수 있는 거군요. 있다, 이런 말씀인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얻게 되는 그 믿음의 확실함, 이 순도 높은 믿음, 순전한 이 믿음은요, 두 번째로 이 주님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하기 때문입니다.
주님 오실 때에 이 믿음을 가지고, 순도 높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실 거고 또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하실 것을 알기에 지금 당하는 이 고난과 시험이 기쁨으로 그 고난과 시험을 통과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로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다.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믿음, 순전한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 주님께서 칭찬하실 거고요. 그리고 그 믿음의 결국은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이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기뻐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, 그렇구나. 우리가 당하는 그런 핍박과 고난과 시험이 있을 때 이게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잘 만들어내고 순도 높은 믿음으로 만들어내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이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더 들었던 질문은 이 믿음이라는 게 무엇인가? 이렇게 순도 높은 믿음이 되는 그 시간인데 이 믿음이라는 게 대체 무엇인가? 정말 불시험을 받으면서라도 정말 순도 높은 믿음으로 만들어져야 될 그 믿음, 마지막 날 주님께 칭찬과 영광을 받게 되는 그 믿음, 또 영혼의 구원을 이루게 하는 그 믿음은 대체 뭔가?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8절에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, 그 믿음이 어떻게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는지를 말씀합니다. 우리 8절 한번 다시 보실까요? 8절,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. 자, 여기서 믿음의 모습이 나오죠. 이 믿음은요, 우리의 그 믿음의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실제 무엇을 믿는가? 그 믿음은 결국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게 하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믿음인 것입니다. 또 고난 중에도 말할 수 없는 즐거움으로 기뻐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좀 알 수 있게 해주는 것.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, 그리고 믿음의 내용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려주는 거죠.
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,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고 또 우리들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. 그러나 예수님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요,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게 하고 보게 하는 믿음이고, 결국은 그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믿음이라는 거죠. 나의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은 오늘도 더 깊어지고 뜨거워지고 또 감격하며 살아가는가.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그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만드는지, 또 이 어려움 속에서라도 기뻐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믿음인지 우리 자신의 믿음을 보게 만듭니다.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게 하는, 볼 수 있게 하는 그 순전한 믿음, 보지 못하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겠습니까? 못 보죠. 믿음으로 보는 거죠. 우리 보지 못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즐거움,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주님 약속하신 그대로 영광스러운 그런 주님과의 만남과 그 즐거움을 주님과 함께하게 되기 때문에 그 즐거움을 보고 기뻐하게 하는 그 순전한 믿음. 오늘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인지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. 내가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예수님을 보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케 하는지, 또 그 믿음으로 장차 올 일에 대해서 여기 오늘 말씀 보면 이제 산소망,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신다, 유업을 있게 하신다, 또 말세에 나타날 그 구원을 얻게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. 여러 내용이 나오는데 그 보지 못하는 장차에 일어날 일들도 보게 하여서 영광스러운 즐거움 가운데 기뻐하게 하는 믿음인지 우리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정말 오늘 이 베드로 사도가 그 흩어진 나그네들을 향해서 썼던 말씀 그대로 정말 예수님 사랑하고 이전보다도 주님 사랑하고 이전보다도 더 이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이 활짝 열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의 믿음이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더 순전한 믿음, 더 확실한 믿음 되게 하여 주셔서 보이지 않는 우리 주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 열리게 하시고, 장차 우리에게 있을 그 영광스러운 구원을 또 기쁨을 보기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진정으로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세상에 휩쓸려 어려운 일 만나면 바로 주저앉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아니라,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순전하게 만들고 계시는 그 과정인 것을 보게 하시고, 또 그 믿음으로 정말 주님 더욱더 사랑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, 아니 오늘 우리 하루의 삶 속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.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알기에 그 구원이 오늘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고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.